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신재입니다. 네, 제가 오늘 수업 시간에 정말 중요하다고 언급한 동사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방금 뉴스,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저녁 여섯 시 십칠 분 뉴스를 읽고 있는데요. 밑에 쪽에 쭉 보니까 なんとか感染が収まってほしい. 収まる. 정말 중요한 동사입니다. 가라앉다예요. 어떤 병이 가라앉다, 감염이 가라앉다 이런 말이에요. 収まる. 한번 보겠습니다. 収まる. 여기서 보면 가라앉다, 진정되다 이런 말이에요. 네, 風が収まる. 자, 風が収まる. 감기가 가라앉다, 진정되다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코로나 우이루스가 収まる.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라앉다, 진정되다 이런 말이에요. 코로나ウイルスが収まったら私は日本の旅行に行きたいと思います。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라앉으면 나는 일본 여행에 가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네, 収まる 중요한 동사이기 때문에 この単語は大事な単語なので覚えておいたらいいと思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